일단은 무한잉크가워손님 죄송합니다. 저작권 로블록스의 베이컨이요. 맨 위에 댓글 보이시죠? 이거 제 프로필 사진이에요. 여기에. 근데 뭐죠? 저게 제 아이디인가요? 제가 그거를 요청한 적이 없는데.
Keep on pushing through the pain. Keep on running.
맞아요. 근데 제 아이디는 맞긴 한데 제가 언제 베이컨을 했죠? 제가 영상 안 찍을 때 홈 화면에 이게 떴어요. 누가 제 계정 쓰고 있다고. 근데 그 계정이 이걸 한 거예요. 이거 진짜 망했어요. 일단 댓글 좀 남길게요.
학원 갔다가 오는 때 하려고 하니? 아, 서희가 학원 갔으니까 어머니 시간이 돼서? 만취 상태다. 학원 가려면 수요일이나 22일이나 이렇게 가야 되겠다.
그러니까 이게 문제죠? 제가 로블록스 유튜버긴 한데 이게
근데 예약이 안 될 수 있으니까.
로블록스 유튜버라서 그렇긴 한데 제가 이런 적이 없어요. 제가 예전에 홈 화면에 누가 제 계정 쓰고 있다고 했거든요. 그 사람이 제 프로필로 가서 썼나봐요. 망했네. 이게 진짜 위급해가지고 만약에 이 영상에 누가 이 맨 첫 번째 댓글이 썼다면 제발 제발 사과 댓글 써주시길 바랍니다.